보통 지필평가가 중간고사 삼십, 그리고 기말고사 삼십 해서 육십, 그 다음에 수행이 사십으로 반영한 학교가 요 주변에 거의 대부분입니다. 그러면 수행평가가 굉장히, 아, 굉장히 중요한데 아이들이 특히 남학생들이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많거든요. 중학교 때 수행평가 보통 아이들 물어보시면 어, 뭐 감점됐어요. 몇 점 감점됐어요. 이런 건 많은데 이 수행평가도 이제는 내신에 들어가기 때문에 반드시 잘 준비를 해야 합니다. 학교에서는 자, 수행평가 어떻게 보겠다 해서 이렇게 공문으로 아이들에게 배포를 하죠. 보통 어, 한 학기에 삼 회 정도의 수행평가를 보는데요. 이 수행평가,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수행평가 보고 중간고사 보고 수행평가 보고 기말고사 보고 그 다음 수행평가, 이렇게 마무리 수행평가 보고 이렇게 내신을 만들어 가는 건데요. 이 수행평가 부분 어떻게 보면 그냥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인데 반드시 아이들에게 저는 수업할 때마다 수행할 때는 지금 수행할 시즌인지 수행할 때 반드시 선생님한테 물어봐. 어떤 거를 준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물어보라고 반드시 저는 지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수행평가에서도 점수가 깎여서 등급이 떨어지는 학생들, 일 등급 받을 거 이 등급 받는 학생들이 다수거든요. 예, 다수가 그렇게 됩니다. 그러니까 필기시험은 다 만점을 받았는데 수행에서 점수를 많이 깎아먹어서 어, 일 등급이 이 등급이 됐어요. 정말 아쉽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수행평가 부분도 저희는 좀 챙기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아이들한테 공지, 공지가 오면 선생님한테 한번 보여주고 요런 건 요렇게 준비하고 요렇게 준비하면 돼. 그리고 네가 필기로 이렇게 자필로 써서 선생님한테 한번 보여주면 제가 검수해서 어, 요 정도는 요렇게 고치면 되겠다. 요런 건 요렇게 고쳐서 요걸 달달 외워서 수행평가 보러 가. 요즘은 학교에서 요렇게 다 준비를 해줘야 합니다.